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메이입니다. 여러분, 혹시 사고 물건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이게 몇 년 전에 시카님도 다룬 적이 있는데 그 사고 물건을 쉽게 말하자면 살던 사람이 사망한 집을 말하거든요. 근데 이게 일본에서는 그런 사고가 있었으면 무조건 표기해야 되는 게 법적으로 아예 딱 정해져 있다고 해요. 오늘은요, 그런 사고 매물만 찾아다니는 한 개그맨이 겪은 소름 끼치는 일에 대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반말 모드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무려 십 년 동안 일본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던 오컬트 프로그램이 있어. 그건 바로 기타노 마코토의 너희들은 가지마 이건데, 이 프로에는 일본에 있는 뭐 심령 스팟이나 흉가 같은 데를 막 찾아다니면서 기묘한 현상을 체험하고 그걸 또 막 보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야. 거기에는 또 코너도 되게 다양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인기 많던 코너는 사고 매물에 사는 개그맨이었어. 아무도 살지 않으려고 하는 문제의 집에서 살면서 그 일상을 보여주는 거야. 근데 나도 이런 내용이면은 궁금해서 볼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의 호기심을 엄청나게 자극하니까. 이 사람이 바로 주인공 개그맨인 마츠바라 타니시야. 진짜 많은 사고 매물에서 살아봤는데 그 중에서도 이 스토리가 가장 섬뜩하다고 하더라고. 우선 마츠바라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처음으로 이 프로그램에 합류하게 됐어. 그때 살게 된 집이었지. 우연히 부동산 검색창에다가 오사카 살인 그리고 사고 매물이라는 키워드를 입력했고 제일 위에 뜨는 그 집을 찾아서 거기서 촬영하기로 한 거지. 그 집은 오사카 남부에 위치한 한 오 평 정도 되는 원룸인데 월세는 사십오만 원 정도였다고 해. 근데 보통 이 정도면 월세가 한 칠십만 원 정도 하거든. 그러니까 이 집이 압도적으로 저렴했던 거야. 부동산업자가 이 집 보면서 뭐라 그랬냐면, 아, 이 동네에서 진짜 골치 아픈 매물이다 이러면서 만약 이게 방송이 아니었으면 계약 자체를 말렸을 거라고 덧붙이더라고. 심지어 방 보러 갔을 때도 마츠바라랑 제작진만 들여보내고 그 중개인은 한 발자국도 들어가지 않았을 정도야. 근데 이때 마츠바라는 와, 진짜 이게 뭐 있나 보다 싶어서 당장 계약을 했지. 그렇게 마츠바라의 자취생활이 시작되는데 이 집이 진짜 좀 이상하기는 해.
첫날이었는데 무슨 빛이 나는 약간 뭔지 알 수 없는 흰색 형체가 나타나서 바로 찍어뒀어. 또 얼마 후에는 텅 빈 자전거 주차장 쪽에 정체 모를 막 머리카락 뭉텅이가 뿌려져 있기도 했었었고. 이때 제작진들은 와, 이거 진짜 대박 나겠다 싶어서 신나 있었겠지? 근데 날이 갈수록 상황이 좀 더 기묘해졌어. 어느 날 친한 개그맨인 하나이가 놀러왔는데 맨션 내부를 막 돌면서 그냥 분위기 좀 보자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둘은 계단으로 일 층부터 칠 층까지 그냥 두루두루 살펴보고 있었어. 그런데 두 사람이 육 층 복도에 각각 도착해서 뭐 여기저기 이렇게 둘러보다가 순간 마츠바라가 멈칫하는 거야. 아, 저쪽에 좀 떨어져 있던 친구 등에 웬 젊은 남자가 찰싹 붙어 있더라고. 아, 보니까 그 남자는 니트 모자를 쓰고 작업복을 입고 있어. 아니, 왜 찰싹 붙어 있어? 이게 너무 이상하다 싶어서 눈을 깜빡이면서 다시 봤지? 근데 그 존재가 갑자기 연기처럼 사라져버려. 아, 마츠바라가 너무 놀래서? 야, 야, 너 뒤에 있던 그 남자 누구야? 그랬더니 하나이는 막 당황했지. 누가 뒤에 있었는지조차 아예 눈치채지 못했더라고. 와, 이거 뭐야? 아니 뭐 어쨌든 마츠바라는 이날 일이 진짜 기묘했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한 선배 개그맨한테 이 이야기를 하게 되지. 그 선배는 타카토인데 아니 이야기를 듣더니 갑자기 사색이 되더라고. 놀랍게도 사실 십 년 전에 자기도 이 맨션에 산 적이 있대. 그리고 그때 겪은 일을 얘기해 주는데 일단 타카토가 살던 방은 육백삼 호야. 근데 엘리베이터가 바로 앞에 있는 그런 방이었지. 근데 당시에 여자친구가 종종 집에 놀러 왔었었대. 뭐 남자친구 일이 있으면 대신 집을 봐주기도 했었었고. 그러던 어느 날 타카토가 퇴근하고 집에 와보니까 여자친구가 구석에서 막 덜덜 떨고 있는 거야. 그래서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거든? 그랬더니 귀신이 있어. 아니, 이 집에 귀신이 있다고. 여자친구는 창문 쪽을 가리켰어. 창문 쪽에 한쪽에는 여자가, 반대쪽에는 남자가 서서 방 안에 들여다보고 있었었대. 근데 아니, 생각을 해봐. 여기 육 층이잖아. 창문이 복도 쪽에 있던 게 아니었거든. 근데 사람이 서 있다는 건 말이 안 돼. 이때 타카토는 여자친구가 아휴, 좀 피곤했나 보다 라고 생각했고 그녀를 안심시켜주려고 이렇게 말해. 야, 야, 귀신 새끼야, 있으면 나와봐. 야, 해보라고. 이렇게 허공에 소리를 치면서 뭐 장난을 쳤지.
아무런 반응은 없었었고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려고 하는 그 순간 타카토의 핸드폰이 울리기 시작했어. 그리고 핸드폰 화면을 보니까 발신자 표시 제약. 아니, 타이밍이 너무 절묘하잖아. 소름이 쫙 돋은 둘은 그대로 전화를 던져버렸지. 결국 그 전화는 받지 않았어. 그리고 다음 날 타카토우는 그냥 그 어제의 일이 단순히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냥 안심하고 있던 차에 에? 핸드폰 음성사서함에 무슨 메시지가 하나 있는 거야. 아, 이거를 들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용기 내서 사서함을 열게 되는데 어떤 남자가 영어도 아니고 중국어도 아니고 아니 진짜 들어본 적도 없는 이상한 언어를 하는 거야. 이게 뭐지? 타카토우는 공포감을 애써 누르고 아, 뭐야, 누가 장난친 건가? 하고 일단은 넘어가게 돼. 근데 그로부터 얼마 후 타카토우와 여자친구는 마음 진짜 크게 먹고 이 방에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자라고 했어. 그 당시에 인터넷에서 유행하던 방법이 하나 있는데 거울로 심령사진을 찍는 거야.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거울 두 개를 이렇게 마주보게 하고 거기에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촬영을 한다는 거지. 자, 두 사람은 거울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놨어. 그러면은 두 개가 서로를 이렇게 비추면서 끝없는 터널이 안에 만들어지지. 근데 여기에 아무것도 없으면 귀신이 없는 거니까 우리 겁내지 말자라고 한 거야. 그리고 용기를 내서 사진을 찍었는데 다행히 사진에는 아무것도 없더라고. 아, 두 사람은 안심했어. 하지만 뭔가 그 찝찝한 기분이 들어서 바로 사진은 삭제해버렸고 그날 밤은 편하게 잠에 들었지. 다음날 핸드폰을 하던 타카토우는 그냥 무심결에 사진 앨범에 들어가게 돼. 그런데 어젯밤에 찍은 그 거울 사진이 아직 남아있는 거야. 어? 이상하다. 분명 어제 삭제를 했을 텐데. 그리고 자세히 그 사진을 들여다봤는데 무언가가 찍혀 있었어. 거울 너머에서 그 카메라 렌즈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 한 남자의 형상인 거야. 너무나도 겁에 질린 타카토우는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바로 사진을 삭제해버려. 그걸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나 무서우니까. 하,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거울 사진을 찍은 지 얼마 안 있어서 집을 나서던 길에 바로 맨션 앞에서 타카토우는 횡선이 사고를 당하고 말아. 그렇게 병원 신세를 치다가 불현듯 이대로 이 집에서 살다가는 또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는 불길함이 느껴졌대. 그래서 단번에 마음을 먹고 바로 이사를 결정했고.
자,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마츠바라는 이 이야기를 듣고 확인하고 싶었어. 그래서 다시 한번 맨션을 이렇게 싹 살펴봤거든? 근데 한 가지 모순점이 있는 거야. 이 맨션에는 육백삼 호가 없던 거지. 야, 아니, 근데 이게 육백삼 호뿐만 아니라 그 모든 층에 삼 호 자체가 없더라고. 어? 왜 삼 호만 없지? 그래서 부동산에 가서 물어보는데 그제서야 이 맨션이 왜 사고 매물로 유명해졌는지 그 숨겨진 이유를 알, 알게 돼. 아주 오래전에 이 맨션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었대. 이게 수십 년 전의 일이라서 자세한 경위는 알 수가 없는데 우선 젊은 남자가 범인이었고 젊은 여자가 피해자였다는 거야. 그리고 두 사람 다 여기서 죽었다는 것 같아. 어쨌든 이 사건 이후부터 맨션에서는 유독 여성의 혼이 보인다는 제보가 종종 들려왔어. 아니, 어떤 여자가 베란다에 매달려 있다. 아니, 어떤 여자가 계속 맨션 복도를 돌아다닌다. 이런 제보들. 그렇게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퍼지니까 그때부터 월세를 아무리 낮춰도 뭐 들어오겠다는 사람이 없던 거야. 특히 그 삼 호 라인이 없어진 이유, 그게 뭔지 알아? 사실 불법 증축 때문이었대. 이게 한 십 년 전쯤 걸려가지고 대대적으로 공사가 이뤄졌는데 그 과정에서 엘리베이터를 삼 호 라인 쪽으로 옮겼다는 거야. 그리고 또 공사를 하면서 팔 층부터 십 층이 폐쇄되고 그 방이 모두 없어진 거고. 그렇게 현재의 형태를 갖추게 된 거지. 근데 이때 이 이야기를 듣고 마츠바라 머릿속에 스쳐가는 게 있었어. 그 얼마 전에 친구 하나의 등 뒤에서 걷던 그 남자. 거기가 육 층 복도였거든? 그것도 바로 엘리베이터 바로 앞. 와, 그때 타카토가 살던 그 방은 육백삼 호였고 그 육백삼 호 자리는 지금 엘리베이터가 대신하고 있잖아. 어쩌면 그때 목격한 그 남자가 타카토 방에서 나타나던 그 남자의 영혼이 아니었을까? 네, 뭐 어쨌든 이후에 마츠바라는 서둘러서 자취생활을 끝낸 후에 문제의 방을 떠났어. 그 후로도 여러 가지 사고 물건에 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었었고 그 일들을 모두 엮어서 무서운 방이라는 책을 내기도 했어. 게다가 여전히 그 마츠바라랑 타카토가 살았던 그 맨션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대. 과연 그 맨션에서는 정말 영혼들이 떠돌고 있는 걸까? 만약 그렇다면 아무리 뭐 월세가 한 달에 십만 원이라고 한대 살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나는 절대 못 살 것 같아. 혹시 여러분 중에 한국에서 이런 사고 매물에 살아본 사람 있어? 있다면 혹시 댓글 좀 알려줄래? 아, 이게 진짜 무섭기는 한데 무슨 일인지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 그럼 내가 댓글 진짜 하나하나 꼭 확인할게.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